찬송가 240장.
주가 맡긴 모든 역사 힘을 다해 마치고 밝고 밝은 그 아침을 맞을 때 요단강을 건너가서 주의 손을 붙잡고 기쁨으로 주의 얼굴 배우리.
다시 한번 주가 맡긴
주가 맡긴 모든 역사 힘을 다해 마치고 밝고 밝은 그 아침을 맞을 때 요단강을 건너가서 주의 손을 붙잡고 기쁨으로 주의 얼굴 배우리. 나의 주를, 나의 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 잡고 끌고 알겠네. 하늘나라 올라가서 주님 앞에 절하고 온유하신 그 얼굴을 배울 때 있을 곳을 예비하신 크신 사랑 고마워 나의 주께 기쁜 찬송 드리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나의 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 자국을 보알겠네. 이 세상을 일찍 떠난 사랑하는 성도들 나를 맞을 준비하고 있겠네. 저희들과 한 소리로 찬송 부르기 전에 먼저 사랑하는 주를 배우리. 나의 주를, 나의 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 자국을 보알겠네. 영화로운 시온성에 들어가서 다닐 때 흰옷 입고 황금 길을 다니며 등 검은 고 맞추어서 새 노래를 부를 때 세상 고생 모두 잊어버리리. 나의 주를 나의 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 불고 알겠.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나의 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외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 불고 알겠네.
아멘. 예레미야서 1장 1절부터 19절까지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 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들에게 부어지리라. 내가 북방 왕국들의 모든 족속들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방 모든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들을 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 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예레미야는 유다 왕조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기 40년 전부터 멸망당할 때까지 선지자로서의 역할을 감당을 했습니다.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라 불릴 정도로 나라가 망하는 과정을 지켜보면서 끝까지 회개할 줄 모르고 끝까지 하나님께 패역하면서 멸망을 자초해가는 그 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눈물을 뿌려가면서 기도를 했고 말씀을 열심히 증거했던 선지자였습니다.
예레미야는 일생 동안 선지자로서 대접은커녕 질시와 배척을 받았고 많은 민족들의 회개를 촉구하다가 미움을 받아서 많은 옥고까지 치렀습니다. 그 일생 마지막 부분을 보면 유다 나라가 완전히 멸망당한 후에 예레미야는 애굽에서도 와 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열심히 여전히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다가 결국은 돌에 팔매질 당해서 죽음을 당합니다. 참으로 어려운 사역이었죠. 선지자로서 한 번도 대우를 받지 못하고 40년 동안을 계속 사람들이 듣기 싫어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열심히 열심히 전하다가 결국은 처참하게 죽은 겁니다. 순교당한 거죠. 그런 절박한 시대에 눈물을 뿌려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했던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시는지, 2600년 전의 사건인데 그런데 오늘날 우리나라의 상황과 너무나도 흡사한 점이 많습니다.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이런 선지자들이 나타나는 시대의 특징들이 있는데 그 시대의 특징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자기들 생각에 옳은 대로 열심히 행하면서 살았던 방황하던 그런 시대였다는 사실입니다. 백성들이나 지도자나 할 것 없이 하나님의 뜻하고는 전혀 다른 방향에서 그냥 자기들 멋대로 사는 거예요. 그게 옳다고 해가면서 자기들이 옳다고 주장해가면서 그럴 때 선지자들이 나타나서 그게 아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거다 하고 하나님의 뜻을 열심히 전했던 것이 그게 바로 선지자들의 역할이었죠. 예레미야 시대의 가장 위기 상황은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자기들이 얼마나 큰 위기에 처해 있는지조차 알지 못했다는 사실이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교만하게 다 자기들 위주의 삶을 찾아다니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위기를 인식하지 못하는 무지함과 영적인 무감각의 시대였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도 얼마나 무감각하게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나라가 정말 시끄러운데, 그리고 또 교회들도 정신을 차려야 되고, 물론 많은 주의 종들과 많은 성도들이 지금 눈물로 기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이 정도인데, 그런데 여전히 한쪽에서는 너무나도 모르고 방황하는 그런 모습들이 너무 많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예레미야서를 보면서 오늘날 우리 시대가 얼마나 혼동된 시대이고 얼마나 영적으로 무감각한 시대가 되었는지를 좀 발견을 해야 되겠고, 하나님께서 그때 주셨던 말씀들이 동일하게 오늘날도 적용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들으면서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에베소서의 시대가 악하기 때문에 세월을 아끼라. 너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라 그랬습니다. 예레미야가 선지자로서 사역을 감당했던 그 시대는 너무나도 극심한 타락의 시대였고, 결국은 하나님의 진노를 샀고 하나님의 심판의 칼날이 막 떨어지려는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그런 시대에 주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는 남달리 특별한 선택과 확고한 신앙과 신앙의 결단을 필요로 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 당시에는 바벨론이 전 세계에 패권을 쥐고 있었고 이제는 점점 유대를 침략하기 위해서 다가오고 있었고 유다는 이 국운이 풍전등화와 같은 지경이었고 반면에 나라 안에서는 정치 혼돈 속에서 그들이 어디 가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전혀 알지 못했던 시대였기 때문에 그런 시대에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을 해야 됐던 이 선지자는 정말로 뚜렷한 신앙적인 지표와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증거해야 하는 긴박함이 있었습니다. 주의 종이 틀린 얘기만 자꾸 하면 되겠어요? 틀린 얘기를 하나도 하면 안 되죠. 하나님의 뜻은 한 번도 틀리면 안 되니까 하나님의 메시지를 잘 전달해야 되니까 얼마나 스트레스도 많았겠습니까? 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너는 무엇을 보고 있느냐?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예레미야는 환상 중에 살구나무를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살구나무. 살구나무의 히브리어는 마켈 샤케드라는 단어인데 마켈 샤케드. 주의 깊게 지켜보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 주의 깊게 지켜본다? 마켈 샤케드? 이게 무슨 뜻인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살구나무를 샤케트라고 하는데 히브리어로 쇼케트라는 단어가 있어요. 어원이 같은 거죠. 그런데 그 뜻은 집행하다는 뜻이 들어있어요. 거기서 깨닫습니다. 아, 살구나무는 이 쇼케트, 하나님께서 이제는 집행하시겠다는 뜻이구나. 무슨 말이냐면 이전부터 선지자들을 통해서 경고해왔던 말씀들, 그들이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패역하고 타락한 백성이 되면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시겠다고 하신 말씀을 이제는 집행하시겠다는 뜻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살구나무는 또한 겨울잠에서 제일 먼저 깨어나는 나무입니다. 북방에 얼어붙은 땅에 찬바람이 막 올 때 휑 너무너무 추운데 그러다가 이제 봄이 오기 시작하면 제일 첫 번째로 봄 소식을 전해주는 게 바로 이 살구나무입니다. 그래서 살구나무, 아직도 찬바람이 여전히 남아있지만 그래도 봄이 오고 있다는 것을 가장 먼저 알려주는 그 소식을 전해주는 것이 바로 이 살구나무가 싹이 트는 거죠. 이른 봄에 가장 먼저 피는 나무인데, 그래서 멸망과 파괴의 그늘이 분명히 임박했지만 그러나 그 다음에는 또 소망이 있다는 것을, 봄이 온다는 것을 미리 암시해주는 그런 그 환상을 보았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살구나무의 환상이었고, 두 번째 환상을 하나님께서 또 너는 또 무엇을 보느냐 그랬더니 끓는 가마를 봅니다. 환상 중에 끓는 가마를 보는데 그 가마가 북쪽에서부터 기울어지고 있다. 북쪽에서부터 남쪽으로. 그러니까 북방 민족이 남쪽으로 지금 쳐들어올 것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유다 땅에 앞으로 있을 재난이 북방 모든 나라의 족속에게서 기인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너무 신기한 거는 그 이스라엘의 모습, 우리나라의 모습이 너무 비슷합니다. 이스라엘 각각 비슷한 위도선상이 있는데 이스라엘은 이렇게 남북으로 갈라져 있어요. 북쪽은 이스라엘이고 남쪽은 유다. 북쪽은 하나님을 안 섬겼고 남쪽은 그래도 하나님을 섬기는 왕들이 좀 있었는데, 그래서 북쪽은 앗수르에게 먼저 침략을 당해서 완전히 초토화가 돼버렸지만, 그런데 유다는 그래도 하나님을 섬기니까 조금 더 100년을 더 버텼어요. 그러나 결국은 그들도 하나님을 등을 돌리니까 이제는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유다를 완전히 패망을 시켜버렸잖아요. 우리나라도 똑같잖아요. 북쪽이 먼저 망하고 공산당에게 그렇게 해서 제일 세계에서 못 사는 나라가 됐고, 사실은 북쪽이 우리보다 인구가 더 많았어요, 북한이. 근데 우리는 지금 5천만 명인데 북한은 3천이라고 하지만 3천도 아직 안 되고, 그리고 지금 뭐 코로나 자기네는 확진자 하나도 없다 하는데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죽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남쪽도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는 경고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가마솥이 북에서부터 남으로 기울어졌대. 북쪽에서 남쪽으로 침략을 해온다는 거예요. 북한일 수도 있고 중국일 수도 있고 러시아일 수도 있고 역사 속에서 계속 그렇게 해왔잖아요. 그래서 이 환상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주시는 메시지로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우상 숭배에 대해서 반드시 징계하겠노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민족이 정말 하나님을 그동안 잘 섬겼습니다. 못 살던 나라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교회가 부흥되고 선교가 나가기 시작하면서 우리나라가 얼마나 잘 사는 민족이 됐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많이 타락했어요. 교회도 타락했고 나라가 타락을 하고 음란한 일들에 빠져 있고요. 날마다 거짓투성이의 뉴스를 우리가 접하고 있고 기가 막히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이 이걸 보면서 얼마나 기가 막히게 하시겠어요. 내가 너희들을 어떻게 세웠는데. 더군다나 이제는 국회에서는 차별금지법 조만간 통과시키겠다고 하고 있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반드시 징계하실 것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중요하게는 선지자들의 공통적인 메시지는 다 잃어버려도 하나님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 하나님을 잃지 말고 그 소망을 바라며 견뎌내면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의 새벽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겠다고 약속을 하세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세 가지를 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네 허리를 동이라. 네 허리를 동이라 그랬어요. 소명받은 사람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자기 자신을 가다듬는 일입니다. 모든 일의 시작은 나 자신이 새롭게 거듭나고 나 자신을 제어하는 데부터 시작이 돼야 돼요. 두 번째 명령은 사명을 성실히 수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가장 어려운 일은 내가 어떤 일을 하는 이것이 나를 위한 일이 아니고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거다. 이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 그런 일을 할 때 담대하게 하라는 거예요. 담대하게 하라.
막 움츠려 하면서 마지못해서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담대하게. 오늘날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비전 역시도 이 두 가지입니다. 살구나무와 끓는 가마가 위에서부터 북에서부터 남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거. 굉장히 심각한 상황 아닙니까? 오늘날 무신론 문화에 도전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담대해져야 됩니다. 그것은 어떻게 시작이 돼야 되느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새롭게 정비가 돼야 이게 가능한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확실하면 나도 나가서 그게 되겠는데 확실하지 않으니까 담대해지기가 힘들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 굉장히 심각한 말씀입니다. 오늘 임박한 일들에 대한 말씀으로 받아들이시고 오늘 이 새벽 제단에서 가장 먼저 하나님과 여러분과의 관계를 돌아보면서 재정비하시기를 축원합니다.